띵띵띵띵띵띵띵. 이렇게 뽀해. 잠깐만. 닦아야겠어. 됐다. Hello. 어, 역대급인데? 음. 눈이 살짝 빨개졌어요. 정원 왜 이렇게 어려 보여? 몇 살로 보이나요 지금? 몇 살로 보이는데 어려 보이는데요? 이십 개월 같다고요? 정원아, 나 이천십이 년생인데 뭐라고 불러야 할까? 이천십이 년생? 와, 진짜 어리다.
나보다 나보다 더 나이 많은 엔진분들은 내가 이런 말 하는 것도 웃기다 하겠지?
제가 옛날에 연습생 처음 시작했을 때 공사년생이라면은
와, 공사 년생에, 공사 년도에도 이천사 년도에도 사람이 태어나구나.
이천사 년에도 사람이 태어나? 이랬는데 그 말이 공감이 되네. 일, 이 년생? <laughs> 일, 이 년생이면 내가 초이 때니까 아홉 살 때네. 아, 그리고 여러분, 제가 일본 여기 하이터치 할 때부터 느낀 건데 여기 눈이 되게 오동통면처럼 두꺼워졌다요. 쌍꺼풀이 약간 두껍게 져요, 눈을 뜨면은. 어? 무쌍이다. 오, 방금 무쌍이었다. 이쪽 눈이 약간 명란젓처럼 엄청 두껍게 진다요, 요즘에. 그 실물 처음 보시는 엔진분들 있을 수 있는데, 아, 이거 왜 이렇게 부었지? 하면서 계속 찜질하고 이거 찜질 계속 했어요. 근데도 안 빠지더라고요. 지금 또 그러네. 아침엔 더 심해요. 아침에는 진짜 얘가 한 여기까지 올라와 있어요. 완전 오, 약간 이런 느낌. 정원아, 길 가다가 만약 인, 마주치면 인사해도 돼요? 물론이죠. 그럼 저야 너무 고맙죠. 길 가다가 알아보는 사람이 많이 없답니다, 여러분. 생각보다. 마주, 길에서 마주쳐도 알 것 같죠? 생각보다 모를걸요? 저희가 이러고 돌아다니는 게 아니니까. 아마 길에서 마주쳐도 어? 얘가 양정원인가 누군가 모르시지 않을까요? 마주치면 소리 질러도 돼? <laughs> 소리 지르시죠? 그럼 저도 소리 질러드릴게요. 커넥? 만나면 위버스 닉네임 물어봐야겠다. 사과머리, 아 맞다, 아까 전에 사과머리 뭐 해달라 했는데 엔진이. 근데 지금 여러분 고무줄이 없어요. 어떻게 하는지도 몰라요, 저 사과머리. 고무줄.
고무줄 있나? 잠깐만요. 한번 찾아볼게요.
고무줄이 어디 있을까요?
A few moments later.
어? 여러분, 찾은 것 같아요. 고무줄. 이거 고무줄 아닌가? 어? 고무였는데 분명 늘어났는데. 이거 이렇게 하는 거죠 원래. 고무줄 아니잖아요 이건. 이거 아닌데. 아, 이거는 그건가? 그 샤워 머리 젖지 말라고 하는 거. 여러분, 벌써 이틀 후에 도쿄돔입니다. 기대된다. 와, 엔하이픈이 도쿄돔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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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대되는구만. 제가 일본에서 되게 고민이었던 게
영상에서는 볼살이 찐 게 잘 나오거든요. 근데 실물은 빠진 게.
더 나아가지고.
근데 요즘에는 콘서트 전까지는 영상 찍을 일이 더 많으니까 약간 신경 안 쓰고 좀 먹었어요. 볼살을 쪄도. 내일 모레 콘서트니까 오늘, 어제부터, 오늘부터 조금 관리를 다시 시작했습니다. 하루 이틀 사이에 금방금방 빠지긴 하더라고요.
그게 조금 장점, 장점이자 단점인 것 같아요. 금방 빠지고 금방 쪄요. 금방 찌고 금방 빠지고. 풍선 같아요. 오늘은요 타코야키도 먹었고요. 어제는 까르보불닭을 먹고 잤어요.
아침에 배가 그렇게 꾸르륵 꾸르륵 거리더라고요. 좀 배고픈 신호인 줄 알았는데 이게 매운 거 많이 먹어서 배가 아픈 거였어요.
까르보불닭 안 맵냐고요? 이게 뭔가 한국에서 먹는 것보다 덜 매운 느낌이던데 수출되면서 덜 맵게 살짝 조정을 했나? 아니면 내가 매운 게 조금 세졌나? 옛날엔 매운 거 진짜 잘 먹었는데 안 먹다 버릇하니까 매운 것도 줄더라고요. 신라면, 저는 근데 신라면도 약간 땀 흘리면서 먹어요. 매워서. 신라면 맵지 않아요? 그죠? 신라면 맵죠? 봐봐요, 신라면 맵다는 사람이 있다니까요.
신라면보다 진라면 매운맛이 더 맵대. 아, 진짜요?
어쩐지 진라면 매운맛 먹을 때도 땀이 그렇게 나더라. 이유가 있었어. 너 진순 먹지? 진순 맛있는데. 진순이 언제부터 그렇게 무시받는 라면이 됐죠? 진, 저 진순 진짜 좋아하는데.
신라면 vs 진라면? 저는 진라면.
맵고 나쁘고를 떠나서 제가 매운 걸 못 먹어서 신라면, 진라면이 좋다는 게 아니라.
진라면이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그 고수, 구수한 맛.
자꾸 웃네. <laughs> 자꾸 웃어요. 빵 좋아하세요? 저는 빵을 굉장히 좋아하죠. 빵돌이입니다.
어렸을 때 아빠가 빵돌이냐고.
소보루빵도 좋아하고 케첩빵도, 찰깨빵, 케첩빵도 많이 먹고 맘모스빵도 진짜 좋아하고 치즈케이크, 뽀로로 치즈케이크 아세요? 뽀로로 치즈빵? 그것도 누나가 좋아했고 자주 먹고.
식빵에 딸기잼 발라먹는 것도 되게 좋아했었어요. 싫어하는 음식 있어? 음, 싫어하는 거 딱히 없는 것 같아요.
토마토도 먹고 오이도 뭐 먹고 딱히 가리는 게 없는 것 같은데요.
대창? 오, 대창. 대창 조금 안 맞긴 하다. 저번에 제가 한창 대창이 먹방 유튜버에서 계에서 먹방, 먹방 유튜버 계에서 유행을 했었잖아요. 갖고 너무 궁금해가지고 먹어봤는데 와우, 기름이더라고요. 좀 놀랬어요. 처음 한 입 먹어보고 와, 이게 뭐야 하고. 전복은? 전복 좋아하죠 여러분. 전복 비싸서 못 먹죠. 홍어는? 저 홍어를 살면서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그 왜 그거 있잖아요. 그 지붕 뚫고 하이킥.
한테만 주는 거야.
뭐야, 내 거야, 나 내 거야, 진짜 내 거야.
거기서 해리가 그 홍어 먹고 막
하다 나중에 홍어 좋아하잖아요. 그것 때문에 어렸을 때 이미지, 홍어 이미지가 약간 아, 저건 되게 먹기 어려운 음식이구나 라는 그 인식이 있어가지고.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요. 난 개불 싫어해. 전 개불, 어, 저 개불도 한 번도 안 먹어봤다. 해삼도 안 먹어본 것 같은데. 생각보다 안 먹어본 음식이 많구나 내가. 고수는? 고수는 먹어요. 모기춤 춰주세요. 나 하나를 깨워 이거요?
심장을 태워. 난 나를 깨워.
이거 말하는 건가? 아니면은 엄청 커다란 모기가 나의 발을 물었어
엄청 커다란 모기가 나의 발을 물었어. 간지러웠어. 아무 생각 없이 나는 발을 긁었어.
이거 말하는 거예요? 간지러웠어. 그래서 긁었어. 어. 카레 없이 살기 vs 아이스크림 없이 살기. 저는 카레 없이 살기. 카레가 favorite 음식이긴 하지만 아이스크림 평생 없다 생각하면 힘들 것 같아.
정말 스모크 챌린지 해주세요. 아, 스우파 그거 요즘 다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거 이거
저는 겐또 했으니까
다른 거 나중에 뭔가 유행이 될 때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힝 이러시네. 귀엽구만. <laughs> 어, 콧물 나올 뻔했네.
너의 뺨을 쥐어짜고 싶어.
무서운데? 해석이 잘못된 거겠죠?
긴 머리 vs 짧은 머리. 근데 지금 보니까 이때 머리 되게 기네요. 머리가.
한 여기까지 오는 것 같아요. 긴 머리가 약간 이런 자연스러운 거 할 때는 되게 편하고 예쁜데 스타일링 할 때가 어렵고 약간 불편하더라고요.
나는 쓰러지거나 넘어지거나 둘 중 하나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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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윙크 플리즈. 윙크는 항상 하달라네요. 라이브 때마다.
여기가 더 잘 감기죠. 입은 왜 이렇게 되는 거야? 제발 입술을 삐쭉 내밀어봐.
한번 위버스 필터를 다른 거 한번 해볼까?
뭐 할만한 게 있을까? 딴딴딴 딴딴딴.
이건 뭐야? Broadcast.
어, 이건 저번에 했던 거다.
Love, love, love. Happy birthday to you.
안 한 게 제일 낫다. 보조개 좀 찔러줄래? 정원아, 눈 좋아해? 눈에 관련한 에피소드. 이제
집 앞에 눈이 굉장히 쌓였단 말이죠. 누나랑 눈싸움 하다가 눈이 한 이 정도? 이 정도 쌓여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집 앞에. 낭만이 있지 않습니까? 그 눈에 폭삭 이렇게 눕는 거. 누나 하지 말라는데 이렇게 팍 누웠어요.
근데 그게 얼어 있었어요, 눈이. 그래가지고 너무나 아팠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잠깐 이렇게 했다가 바로 감기 걸렸어요. 그거 잠깐 이렇게 푹 했다고. 에피소드. 엔진분들 다 자러 간다고 하시니까 저도 슬슬 자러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잘 자시고 가지 말라고요. 벌써 구월이에요. 곧 있으면 벌써 구월이 반이나 지납니다. 잘 자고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좋은 꿈 꿔 여러분.
참고로 방금 존댓말 한 거예요. 좋은 꿈 꿔요 여러분인데
꿈꿔 여러분. 꿈꿔요 여러분.
이 삭제됐어요.
좋은 꿈 꿔요 여러분. Good night. 잘 자요.